몇 달 전에 어, 지금 제가 운영하는 이 다가구 원룸 건물에 어, 임차인분, 한 분은 서른다섯 살이고 한 분은 서른일곱 살, 두 분 다 미혼에 있는 분인데 몇 달 전에 있었던 이야기를 제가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두 분 다 전세로 살고 계시고 전세 자금 대출을 받아서 살고 계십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이런, 이런 숫자가 많으면 이런 영상이 유튜브 상에서 알고리즘으로 많이 노출이 된다라고 제가 들었는데 아낌없이 여러분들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서른다섯 살의 미혼 남성분, 이분은 좋은 기업에 다닙니다. 여기가 공무원 쪽이 아닌 것 같은데 공단 쪽이죠. 어떤 어떤 지역에 지방에 있는 공단. 연봉이 그렇게 높다 할 수는 없는데 업무 강도가 그렇게 크지 않고 정시 출퇴근이 보장되고 또 가장 좋은 것은 정년까지 내가 일을 할 수 있다. 오며 가며 이 친구를 보면서 항상 제가 느꼈던 것은 항상 먼저 보면 인사를 하고 밝게 웃으면서 인사하고 좋은 긍정의 에너지가 많이 느껴지더라. 근데 최근에 제가 알게 된 상황인데 저도 이 매장에서 저녁 그날은 늦게까지 일을 하고 매장에 있다가 퇴근하는 길에 그분이 늦게 이제 쭉 이렇게 차를 이쪽으로 주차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또 인사하고 반갑게 얘기하면서 한 오 분 정도 이야기했나? 근데 그때 그분이 그런 얘기하는 거죠. 제가 어, 오늘 퇴근이 늦네요 라고 했더니 제가 사장님 사실은 쓰리잡을 하고 있다는 거죠. 쓰리잡. 에? 본인 얘기로는 배달 알바도 하고 또 본인이 뭘 가르치는 일을 하는데 그것도 하면서 평일에 저녁 늦게 보통 집에 오고 주말에도 한 번씩 알바를 한다 하더라고요. 돈 열심히 해서 저도 집 사야죠 이런 얘기를 마지막에 하면서 음 됐네 됐어. 아 내가 이거 유튜브 한다는 거 말이야. 이렇게 유튜브 한다는 거 밝히면서 상담도 해주고 싶은데 꾹 참았죠. 아니 본인이 저한테 와가지고 뭐 알려달라 사장님 유튜브 하는데 아, 좀 가르쳐 주십시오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참은 거죠. 아, 잘 될 거다. 안 될 수도가 없는 사람이다. 말한 그대로 제가 그렇게 느껴졌고 지금은 이 친구가 저리로, 그러니까 저금리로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서 월세보다 오히려 저렴하게 주거비를 쓰면서 살고 있는데 이렇게 차곡차곡 월급도 있고 또 쓰리잡을 해서 여러 가지 그 받은 인건비가 있겠죠. 그 집 산다라고 하니까 음, 여기서 공부만 제대로 딱딱 지금 이 시기에 들어가서 방향성만 잘 잡아서 가면 저는 더할 나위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그렇게 하면서 웃으면서 저도 퇴근을 했던 경우가 있고, 한 분도 나이가 비슷합니다. 약간 두 살 많은 서른일곱 살 청년이고 이분도 결혼하지 않았고, 대한민국이 비교의 문화죠. 비교하는 거. 비교의 문화가 이렇게 막 대한민국이 많은데 저는 서로의 막 인신공격성이나 누구를 막 깔아뭉개기 위한 그런 비교가 아니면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경쟁에 대한 그런 비교. 나도 잘 살아야 되겠다. 나도 저 사람처럼 나도 잘해봐야 되겠다. 그런 이기심이 이런 대한민국 자본주의, 대한민국을 강하게 부자로 빨리 성장할 수 있었던 저는 원동력이라고 보는데, 이 친구도 그러니까 전세자금 대출을 엘에이치에서 정말 이 퍼센트대 대출을 받아서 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는 이 친구 직업이 뭔지를 모르겠지만 저는 제대로 된 직업이 없어 보였다. 왜냐하면 출근하고 그냥 계속 집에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어찌 아냐 네가. 지금까지 제가 몇 번 그 집에 방문했습니다. 왜?
등 하나 있죠. 등. 안전기나 이런 게 교체, 뭐 전기 배선 문제가 아니고 등, 형광등 하나를 제대로 본인이 아주 무섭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좀 교체를 해달라, 새 거 사놨으니까 이렇게 부탁을 해서 제가 등 교체를 하러 몇 번을 그 전까지 갔었고, 세탁기 조작 방법을 처음에 잘 몰라가지고 저도 올라가서 이렇게 테스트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 자동적으로 세탁기가 된다 그 알려줬고, 또 보일러 컨트롤러 있죠. 그거를 이렇게 뭐 외출, 뭐 뜨거운 물 이렇게 뭐 온수 나오고 이렇게 막 실제적으로 추울 때 켜고 이런 거 잘 몰라가지고 올라가서 수차례 알려주러 올라갔었죠. 근데 그 시간대가 제가 다 달랐을 거다. 그러니까 오전에도 올라간 적이 있고 오후에도 간 적이 있고 초저녁에 간 적이 있기 때문에, 근데 그 모습이, 그 친구의 그 집안의 모습이 일관성이 있고 다 똑같았다는 얘기입니다. 그 컴퓨터 앞에 딱 앉아가지고 그 모습이 한결같다. 저 친구 뭐지? 게임 덕후인가? 프로게이머인가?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정말 천만 다행히도 집을 막 엄청나게 더럽게 썼다거나 막 유튜브 같은데 막 이렇게 나온 막 쓰레기 집들 있죠. 그런 게 아니라서 정말 다행이죠. 좀 이따 또 이 친구 나올 수도 있는데, 한 번씩 이 컴퓨터를 오래 이렇게 막 모니터를 보고 있으면 눈이 아프겠죠. 그래서 한 번씩 이렇게 동네 한 바퀴 나와가지고 커피 하나 이렇게 탁 사들고 한 바퀴 쭉 걷는 것 같더라고요. 그게 루틴인 것 같습니다. 그 이 친구가 처음에 제가 부동산 전세계약서 쓸 때 그때 했던 말들이 기억이 나는 거죠. 대구에 집을 왜 삽니까, 사장님? 이렇게 이 퍼센트 엘에이치 전세자금 대출 받아 살면 되는데 이자도 얼마 되지도 않고. 자, 속으로 야, 뭐지 이 친구? 이 친구야, 이 엘에이치 전세자금 대출에 이 내가 수혜를 받는 상품 통과했던 조건에 맞았던 이 사람이 상대적으로 저연봉자고 사회적인 약자고 자산이 없고 월급도 적은 사람에게만 대출을 해주는 이 상품이거든요. 그게 그렇게 좋다고 입이 마르도록 칭찬하나? 아, 평생 그렇게 살 것인가? 서른일곱 살이라 그랬는데 삼 년 뒤면 이제 마흔이죠. 아, 예전에 제가 이 영상 통해서 소개해드렸던, 지금 이제 나가시고 없는데 육십 대 노인분, 그분도 엘에이치 전세 대출 받아서 나가셨는데 그분 전철을 이 친구가 그대로 밟는 게 아닌가요? 나라에서 정부 미라 그러죠. 나라에서 쌀을 공짜로 받아먹고, 봉사단체에서 한 번씩 와서 아주머니들이 반찬들 해오면 그거 먹고, 본인 명의 자산도 없어야 되고 안정적인 직장도 없고 현장직이나 한 번씩 알바식으로 일일 현장 이 근로하시는 이런 일, 그게 맞나 정말? 본인 원하는 인생이 맞나? 벌써 저 환경에, 벌써 저 저금리에 포근한 이 뽕에 탁 내가 취하거나 해서 젖어버린 건가? 아니면 절여져 버린 건가? 본인 상황이 지금 얼마나 위기인지 잘 모르는 것 같아서 안타까웠죠. 저것도 아까 초반에 그 친구와 마찬가지로 그 친구가 와가지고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장님 이렇게 한 게 아닌데, 제가 먼저 나서가지고 어이구 이 친구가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해야 되고 뭐 이렇게 자산을 사야 되고 이렇게 월급을 모아가지고 괜히 말할 수 없는 거죠. 꼰대 소리는 들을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이 두 사례를 듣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누가 앞으로 더 잘 살 것 같으신가요? 어떤 마인드로 하루하루를 살면서 생활에 나가야 될 것 같으십니까? 지금 내가 하고 있는 행동, 내가 하고 있는 일, 머릿속에 생각하는 그런 마인드, 이런 것들이 저는 누가 부자 쪽으로 가게 되고 누가 가난을 만든다고 생각하게 되면 바로 그 스스로 그렇게 내가 다 만들고 있다라고 저는 결론을 지을 수밖에 없다. 우리는요, 우리 영상을 보신 구독자님들, 저도 마찬가지고 거울 치료를 해야 된다. 거울 치료. 이 영상을 통해 가지고 와, 난 저렇게 살면 안 되겠다. 와, 난 저렇게 해봐야 되겠다라고 이렇게 거울 치료를 하시는 오늘 하루가 됐으면 좋겠다. 좋아요, 구독, 특히 댓글 있죠. 이런 의견 주시는 댓글이 저 같은 이제 작은 채널이 앞으로 더 크게 성장할 수 있는데 아주 큰 힘이 된다는 마지막도 말씀드리면서 계속적으로 관심 가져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여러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주시고요. 제 영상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